네, 안녕하세요. uhaktree 박 원장입니다. 오늘은 캐나다 런던 팬쇼에서 오셨고, 팬쇼 런던의 취업시장에 대해서 정말 엑기스 같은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팬쇼 컬리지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준현입니다.
네.
그래서 많은 국제학생분들이 아무래도 취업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걸로 알고 계신데, 지금 캐나다 정부에서 올해 1월 달부터 발표를 하는 거를 봤었을 때 칼리지 학생분들이 많이 피해를 볼 거라고 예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요. 음,
근데 실질적으로 캐나다 정부에서 집중하고 있는 거는 open spouse worker들, 사실 실질적으로 와가지고 세금을 내시지도 않고 일을 안 하시고 아니면 그쵸.
음, 네. 일 안 하잖아. 일 안 하고 가만히 있고 그 혜택만 받고.
칼리지 레벨의 일자리도 많이 가져가시려고 하기 때문에 칼리지 학생분들이 일자리를 많이 뺏기신 것도 사실이에요.
네,
학업을 하고서 졸업을 하고 취업을 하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정부에서는 open spouse worker들을 칼리지 학생들한테 제공을 안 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는 사실 칼리지 졸업생분들이 일자리가 많아지는 건 사실이거든요.
네, 맞아요.
런던을 예를 들어드리면
어떤 기업들이 있어요? 나는 기업들?
캐나다 정부가 발표를 하기 전에 예를 들면 폭스바겐 전기차 배터리 공장 벌써 삽을 떴어요.
네. 음. 어, 어,
그리고 이제 아우디 전기차 공장이 들어올 거고, 그리고
네. 아, 아우디 전기차 공장이랑 폭스바겐 전기차 공장, 배터리 공장.
폭스바겐 전기차 배터리 공장, 예, 삽을 떴거든요.
오, 오,
근데 정부에서 국제학생을 줄이려고 한다. 그러면 사실 런던시에서는 인력을 대줘야 되는데 국제학생이 줄어든다.
아, 그렇죠. 음,
근데 내가 수업은 벌써 펜쇼에서 시작을 했다.
음.
그럼 경쟁자가 줄어드는 거거든요.
그러네요.
예,
아, 저는 요즘에 이렇게 외국 학생을 줄인다는 게 앞으로 이걸 선택하고 가는 사람한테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고, 워홀비자 학생들 내년에도 많이 뽑잖아요.
그렇죠.
젊은 학생들 진짜 PGWP가 없어지더라도 팬쇼 컬리지 전문적인 코스 들으시면 워홀비자 연결해서 어떤 과든지 다 취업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20, 30대, 20, 35세 미만 워홀비자 지금 홀드할 수 있는 학생들 정말 문의 많이 주시고 이게 전문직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오셨을 때는 전기차 공장이나 전기 배터리 하면서 공장 하면 무슨 일 할까요? 나는 공장에 일하고 싶진 않아.
공장 가게 되면은 사실 근데 이제 우리나라 공장 뭐 이런 데서 일하는 걸로 예상을 하시면 안 돼요.
어떤 일에, 어떤 일을 해? 그러니까 얘기 좀 해줘. 그게 이게 다른 아이디어를 다른 걸 얘기를 해줘야 돼.
거기에서 근무하시는 분은 당연히 이제 뭐 비즈니스 인사과, finance, insurance, accounting 뭐 다양한 분야가 있고, 그리고 이제 배터리나 자동차를 또 다른 나라로 수출, 미국으로도 보내야 되니까 SCM, supply chain 학생들도 당연히 필요할 거고요.
음, 네. 음. 아, 그러네. 그러네. 수출팀도 있고. 예.
근데 실질적으로 취업이 제일 많이 되는 것들은 건물을 지으려면 컨스트럭션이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고요.
예. 음. 아, 건설, 그렇죠.
그다음에 전기과 학생들이 모든 전기 관련 회로를 짜야겠죠.
아, 그러네요.
공장이 지어진 다음에 취업이 잘 될 수 있는 학생분들을 예상을 했었을 때 Robotics가 들어가 있는 electromechanical engineering. 그러니까 공장이 요즘에는 자동화 시스템이다 보니까 그 로봇 팔들이 다 업무를 하잖아요.
네. 음, 네.
그래서 그거를 프로그램을 하고 컨트롤하는 electromechanical engineering 학생들, 그리고 이제 공장 라인을 관리를 하는 manufacturing 학생들, 그다음에 모든 것들의 소모품들을 고칠 수 있는 CNC CAM 학생들이 이제 취업을 해가지고 일을 하시게 될 거예요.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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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그래서 자동차 수리는 사실 repair shop에서 근무를 하시는 거지만 이거는 신규 배터리, 신규 자동차를 만들어서 수출을 하는 거기 때문에 자동차 정비랑은 상관은 없습니다.
음, 그렇죠. 음, 음. 그래요. 보통 이제 런던 하면은 이제 캐나다의 어떤 중소도시 중에서 가장 큰 도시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 있는 이제 유명한 그 기업들 리스트 생각나는 거 쭉 한번 얘기해 보실래요?
네. 저희 뭐
본사라던가 자사를 두고 있는 회사들.
비즈니스 쪽에서는 그 TD 캐나다 트러스트 본사도 런던에 있죠. 그다음에 선라이프도 본사 런던에 있고, 그다음에 메이플 립스, 그리고 그다음에 3M, 그다음에 현대 LNC, 예, 현대도 들어와 있고, 그다음에 삼성 리뉴어블 에너지, 그다음에 GM 전기차, 그리고 혼다, 도요타 자동차 공장.
TD 트러스트 본사, 아, 선라이프. 음, 어, 음, 아, 현대도 들어가 있어요. 오, 재생에너지 쪽에 진짜 많이 들어가 있네요. 글로벌 기업들이. 음, 아, 음, 오,
여기는 전기차랑은 상관없고 하이브리드, 가솔린, 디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제 폭스바겐이랑 아우디가 들어오실 거고,
음.
네, 되게 많은 병
병원들도 많죠. 병원이 많지 않아요? 병원에 의료계통에 취업하고 싶으신 분들, 병원이나 의료계통이 많아요.
그렇죠. 런던이 보건 쪽으로는 사실 되게 유명한 것도 사실이죠.
네. 인슐린을 뭐 개발한 사람인가? 그런 사람이 개발한 지역이 최초 개발한 게 런던이에요.
인슐린 개발한 지역이 최초 개발 지역이 런던이죠. 예. 그래서 이제 보건 쪽으로는 자부심이 크고 정부
예. 예. 김연아 선수 세계선수권대 열렸던 데도 런던이에요.
런던이죠. 예.
예. 그 파란색 옷 입고 했던 거. 그래서 그만큼 런던이 유명합니다. 예전에는 런던 하면 한참 설명했어야 되는데, 캐나다 런던 다 알아요. 소개로 가는 경우도 너무 많고, 교민이나 우리 진짜 밴쿠버도 다 몰려있잖아요. 사람들 살기 좋아서. 런던에도 교민, 영주권자, 시민권자들이 정말 1,000명 이상이 한 2,000명 이상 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만큼 살기 좋기 때문에 사람들이 거주하는 거고, 환경이 좋고, 물가가 비교적 저렴하고 또 토론토까지 왕복이 하기 편한 거죠. 아까 그 공장이나 큰 회사들이 많으니까 일자리도 정말 많겠네요.
네. 앞으로 일자리가 더 많이 생길 겁니다.
예, 예. 병원 한번 리스트 한번 줘보실래요? 종합병원도 많죠.
종합병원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온타리오 정부에서 운영하는 거는 하나가 있어요.
음. 어, 정부에서 운영하는, 음,
빅토리아, 그쵸. 빅토리아 Hospital이라고 있고요. 그건 온타리오에서 두 번째로 큰 정부 병원이고요.
토론토 hospital이 제일 큰 건 맞지만 토론토 hospital 다음으로 큰 게 런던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웨스턴 University에도 의대, 간호대를 이제 보유를 하고 있다 보니까 약대 갈 수 있죠.
음, 음. 간호대학 갈 수도 있어요? 간호대학 갈 수, 국제학생?
예, 그렇죠.
아, 학부가 간호대학이 있어요?
RN 코스가 따로 있고요.
아, 그렇구나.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웨스턴에서 또 운영을 하고 있는 대학병원도 있고, 그다음에 세인트 조셉 Hospital도 정부에서 운영을 하는 이제 병원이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walk-in clinic 같은 경우에도 개인 병원 같은 경우에도 엄청 많이 있기 때문에 학생분들이 병원을 가서 이제 의사를 만나시는 거는 그렇게 큰 문제 되시지 않습니다.
음, 음. 아, 저희가 의료계통, 제가 의료 상담을 많이 하니까 의료계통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은 간호사, 뭐 치위생사, 뭐 방사선사, 또 임상병리사, 물리치료사, 마사지 치료사 이런 다양한 학과들이 정말 여기 다 받아줘요, 국제학생들을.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다양한 직업과 인프라를 가지고 런던은 취업으로 가장 정말 특화된 지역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다양한 취업을 목적으로 하신 분들 캐나다 런던으로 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